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시편 34편 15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34편 전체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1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시편 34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동시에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며 지은 시라는 구절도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 가운데 혁혁한 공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높이 세우셨음에도 사울의 위협 속에, 생명의 위협 속에 이방 나라의 땅으로 도망가게 되는 기막힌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다 약속하셨음에도 다윗의 삶에는 어려운 일들이 끊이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왕 앞에서 미친 사람인 채 하면서 목숨을 부지하고 구걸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인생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 같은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 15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신다. 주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 상황에도, 내가 이방의 왕 앞에서 수치를 당하고 있는 그 상황에도, 그때는 몰랐지만 여호와의 눈이 다윗을 향하고 계셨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도와달라고 간구하였더니 주께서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우리도 여러 가지 막막한 상황들, 어려운 상황들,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답답한 상황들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15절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눈을 우리에게로 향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15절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여호와의 귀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심을, 내 기도를 듣고 계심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주님께 피하고 주님께 구하는 믿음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